요즘 모든 사람들이 불편함과 고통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평안과 안식을 추구하는 의미에서 이 창조와 안식이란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흑암이 깊음 위에 있을 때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어요. 말씀으로 선포하며 창조하셨어요. 그러면서 저녁이 되며 아침이 되니, 그러면서 여섯째 날까지 쭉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참 보시기에 좋았더라. 보시기에 좋았더라. 그리고 일곱째 날 2장 1절부터 보면 쉬셨더라 그랬어요. 근데 인간은 언제 창조되었느냐? 여섯째 날 하나님의 형상, 자기 형상과 모양으로 인간을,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또 축복하시면서 땅에 충만하라, 땅을 다스리라, 땅을 정복하라고 말씀하셨어요. 그러면 인간은 뭐예요? 어제 태어나고 오늘 쉬어버린 거예요. 안식은 하나님이 안식하셨더라. 거룩하게 하시고. 그래서 뭡니까? 안식의 개념은 하나님이 일하시고 쉬심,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은 뭐예요? 창조되고 난 다음 날 쉬고, 쉬어서 아무 일도 하지 않는 게 아니라 그 다음 날부터 할 일을 하나님과 교제하면서 하나님과 관계를 하면서 지내라는 의미예요. 그런데 이 뜻을 잘못 알고 어떻게 생각하느냐? 일요일 날은, 주일날은 쉬는 걸로만 생각을 했어요. 쉬는 의미의 목적이 뭐냐? 창조의 목적이 뭐냐? 안식하고 평안을 먼저 누려서 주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교제하면서 평안을 누리고 그 힘으로, 그 능력으로 그 다음 세상 일을 해나가는 그런 의미가 있음을 봅니다. 자, 출애굽기 16장에 쭉 보면 25절 보면 여호와의 안식일이라고 했어요. 어때요? 광야에 나가니까 먹을 게 없어요. 불평을 하니까 하늘에서 만나가 떨어져요. 만나가. 근데 하루에 날마다 가서 이 한 오멜씩 이게 걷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많이 걷어와도 그거고 적게 걷어와도 그거고. 그런데 일곱째 날은 뭐해라? 하지 마라. 쉬어라. 그럼 뭐예요? 여섯째 날 두 배로 가져와라. 그 두 배로 가져왔는데 그날은 썩질 않는 거예요. 다른 날은 두 배로 가져와도 그 다음날 썩어버리는데 일곱째 날은 썩질 않는 거예요. 이래서 만나 사건에서 이거 뭐냐, 내일은 휴일이니 여호와께 거룩한 안식일이요 내가 너희의 하나님인 줄을 알리라. 그래서 뭡니까? 이 세상을 살아가는데 나의 법칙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칙으로 살아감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광야에서 먹을 게 없었고 옷이 헤어지지 않았고 이렇게 된 건 뭐냐? 너희를 시험하시고 너희를 훈련시키시고 너희를 낮추셔서 겸손하게 하고, 내가 세상을 살아간 것 같고 내 능력으로 사는 것 같지만은 하나님이 주셔야 먹을 수 있고 하나님이 썩지 않게 해야 썩지 않는다는 것을 보여주는 표징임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하냐? 영원한 표징이라고 여기서 쭉 나와요. 쭉 나와요. 사람이 떡으로 사는 게 아니요 뭘로 산다? 하나님 말씀으로 살고 광야에서도 재물 얻을 능력을 주신 하나님을 바라보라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십계명 사계명을 보면 안식일을 기억하여 거룩하게 하라. 여호와의 안식일인데 누구의 안식일? 하나님의 안식일인즉 아무것도 하지 말고 안식일에 일하면 출애굽기 35장 1절부터 3절이면 죽으리라. 불도 피우지 마라. 그러니까 뭐 밥도 제대로 못하는 거예요. 일을 못하는 거예요. 그런데 출애굽기 31장 3절 13절부터 쭉 보면 이것을 대대의 표징이다. 영원한 표징이다. 그래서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하나님이다. 에스겔서 20장을 쭉 보면 처음에 우상을 섬기지 말라 나옵니다. 그 다음부터 12절부터 뭐가 나오냐? 안식일을 지키라. 안식일을 더럽히지 말라. 너와 나 사이의 표징이고 이것은 영원한 언약이라고 했어요. 영원한 언약이란 말이 구약에서 6번이 나와요. 창세기 17장에도 나오고 여기도 나오고 저기도 나오고 신약에서는 한 번. 그런데 이 영원한 언약을 뭐냐? 무슨 뜻이냐? 내가 너희의 하나님인데 소극적으로 우상을 섬기지 말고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그 대신에 지킬 건 지켜라. 너와 나 사이의 영원한 표징으로 이날 일 안 하여도 먹고 살 수 있다는 능력을 보여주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십계명 중에 가장 중요한 계명이 뭐냐? 1계명에서 3계명까지는 뭡니까? 하나님을 공경하라, 경외하라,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5계명부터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율법으로 말씀으로 살아가라. 4계명이 뭐요? 하나님과 인간이 만나는 이 만남이 중간에 있어서 이 만남을 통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간 사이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그것을 목적으로 함을 봅니다. 그러니까 영원한 표징이고 영원한 건데 이것이 우상을 섬기지 않고 적극적으로는 뭐예요? 안식일을 지켜서 절기를 지켜나가라는 얘기예요. 절기를 지켜나가는 얘기예요. 그런데 오늘 여기 보면 이 마태복음 12장 12절부터 21절까지 쭉 보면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제자들이 안식일 날 밀밭 사이로 지나가면서 시장하니까 먹을 게 없으니까 뭐 했어요? 밀을 빼서 먹었어요. 그러니까 저거 뭐 일요일 날, 아니, 안식일 날 지금 율법대로면 39가지가 있어가지고 불을 피우지 말라, 또 뭡니까? 여러 가지 뭐 술을 빚는 자, 그 다음에 보리다발을 옮기는 자, 음식을 파는 자, 이런 자 39개를 장로들이 사람들이 규칙을 세분화했어요. 이래가지고 절대로 뭘 하지 말라, 하지 말라, 하지 말라. 그래서 유대인들이 미국 같은 데 유대인들이 많이 있지 않습니까? 엘리베이터를 타면 몇 층이라고 몇 층 눌러주라고 한대. 왜? 안식일날 그런 것도 하면 안 되니까. 그래서 뭐예요? 인간의 규칙이 돼버린 거예요. 인간을 종교적인 그런 것도 필요합니다. 종교적인 그런 규례도 필요해요. 그러나 이것이 세분화 들어가면서 더 자세히 들어가면서 이제는 율법의 안식일의 그 참 의미, 참 목적을 초월하여 참 목적을 밖으로 해버리고 제껴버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종교의 규칙을 묶어놓는 역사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요? 오늘 보면 아니 다윗이 진설병, 성전에 있는 진설병은 거룩한 떡은 일주일에 한 번씩 갈아서 깨끗하게 뜨끈뜨끈한 말씀을 주는 그 등대에는 뭐가 있어요? 불이 있어요. 등불이 있어요. 말씀과 성령이 함께하는 이런 구약에도 그걸 보여주는데 이것은 제사장 외에는 못 먹는 거예요. 그것도 거기에 올려놓고 이따가 먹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뭐요? 다윗이 뭐 했어요? 군인들을 데리고 와서 제사장한테 먹을 게 있느냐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들을 가까이 3일 동안 안 했으면 내가 주겠다. 왜 그래요? 다윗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으로서 선지자로서 하나님의 일을 하는데 그 목적을 알았다 이거예요. 목적을 알았다. 그래서 아무도 먹어서는 안 되는 걸 뭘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싸우는 이들이 지금 하나님 나라를 이루고 있는데 여기서 지쳐서 싸우지 못하면 그 다 끝나버리니까 더 큰 목적을 봤다 이 말. 그 다음에 또 나온 게 뭡니까? 세 가지를 얘기하는데 12장 1절에서 8절까지 구약에 보면 성전에서는 안식일에 지키지 않아야 할 것도 지켜야 할 것도 무시해버렸어. 왜? 하나님을 경배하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니까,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니까. 아니 짐승을 잡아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불을 피워야 되고, 불을 피워서는 안 되는데 어디에서만? 성전에서만. 그러니까 뭐예요? 안식일보다도 더 큰 개념이 성전이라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나온 게 뭐예요? 성전보다 더 큰 이 나가 있다 이 말이에요. 이게 성전에서 이루어지는 것도 초월해서 예수 안에서는 해방과 자유가 됨을 봅니다.
세 번째는 뭐냐? 호세아서 6장 6절 자비를 원하고 제사를 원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 목적. 그래서 뭐야? 안식일의 주인이 바로 나다 이 말이에요. 나다 이 말이에요. 자, 이것은 하지 말라는 걸 지금 했다는 얘기예요. 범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그 다음에 9절부터 쭉 나온 거 보면 안식일에 손 마른 자가 나타났어요. 저걸 고치나 안 고치나 이것도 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안식일에 사람이 구덩이에 빠졌으면 건져내야 되냐 안 건져내야 되냐? 생명 구원이 중요하지 안식일 지키는 게 중요하지 않다 이 말이야. 그 병 고친 것이 옳으냐 살리는 것이 옳으냐 그러면서 얘기를 합니다. 자, 이걸 보면 예수님이 여기 지금 유대 땅에 와서 두 가지 조건이 문제예요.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란 얘기예요. 하나님과 같이 있었다는 얘기예요. 아브라함의 얘기한 게 나를 보기를 원했고 구약에서 말하는 모든 것이 나에 대해서 말한 거고 성경이 그러니까 이건 신성모독죄예요. 두 번째가 그들이 철저히 지켰던 안식일을 깨버린 거예요. 규례를 깨버린 거예요. 이 두 가지 조건 때문에 저건 안 되겠다. 저건 이단이고 저건 살려놔서는 뭐예요? 유대교가 무너지겠구나. 그래서 죽이려고 했던, 그래서 십자가에 죽였던 거예요. 자, 그런데 이것이 말라기서 2장 5절을 가면 쭉 가면 내 언약은 생명과 평강의 언약이다 그랬어요. 영원한 언약이 이것을 한 것은 뭐 하기는 거냐? 이렇게 레위와 제사를 통해서 약속을 한 것은 생명을 주고 평강을 원하는 거라 이 말이요. 그런 목적이 있다 이 말. 왜 그러느냐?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려고, 하나님을 따르게 하려고. 그러니까 뭡니까? 안식일도 중요하죠. 성전도 중요하죠. 모든 게 중요하나 그건 방편이라 이 말이요. 그래서 신학이 이 당시에는 깊이를 알지 못하고 행동에, 율례에, 규례에, 법칙에 사로잡혔는데 그것을 예수님은 그 깊은 뜻, 목적, 창조를 한 목적이 뭐요? 평강을 주고 안식을 주고 하나님과 함께 천국을 누리게 하며 구원을 누리게 하며. 그런데 지금 안식일 때문에 이 사람들이 삼천포로 빠지고 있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말라기서 3장 1절을 보면 뭐가 나옵니까? 언약의 사자를 보내준다 이 말이에요. 4장 5절에 보면 선지자 엘리야를 보내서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회개의 선포가 나타납니다. 자, 안식일은 우상은 섬기지 말라. 안식일은 지키라 했어요. 여기도 보면 11조를 지켜라. 뭐 양쪽이 나와요. 뭐 하나는 지키지, 우상을 깨트려라. 하나는 지켜라. 그래서 요새는 뭡니까? 11조도 할 필요 없다. 주일날, 응? 안식일이 주일날 주의 날로 바뀌었는데 이것도 예배 뭐 안 드려도 된다.
그러면 우리가 지금 현재 돈도 하나도 안 쓰고 뭐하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시대는 바뀌었어요. 그러면 응용해서 예배는 지켜야 된다 이 말이에요. 11조는 해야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주의 날. 구약에서 주의 날은 뭡니까? 두려운 날, 경외할 날, 진노의 날, 거룩하고 컴컴한 날. 하나님이 여기를 도저히 못 보니까 이제 엎어버린 날이요, 멸망시키는 날이요, 깨는 날이요, 심판하는 날이요. 이걸로 그들을 꺾어놓고 그들을 심판하고 고통을 줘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두렵게 만드는, 나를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말이요. 내 언약을 짓밟아버리는 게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그런데 이것이 어떻게 됩니까? 종말의 날에 세상 이렇게 깨트리고 나서 이제는 하나님의 평안과 하나님 지배하는 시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종말도 창조도 안식을 위해서, 종말도 예수님의 재림이 올 때 계시록에 보면 또 예언서에 보면 뭡니까? 평강을 주고 구원을 주고 능력을 주는 날이요, 회복을 주는 날이요, 천국을 주는 날이요. 그러면 지금 현재는 뭡니까? 주의 날. 우리가 예배를 구약에서는 안식일, 지금도 제7일 안식일 날이에요. 7일째 안식일 날. 안식교가 있어요. 그들은 구약을 믿는 거예요. 그러나 주의 날, 왜 주의 날로 바뀌었어요? 주의 날은 이제는 예수가 와서 안식일이 주인이 됐는데 십자가 죽음에서 생명으로 부활한 날이에요. 이게 주의 날이요. 그게 뭐예요? 이제는 죽음을 싸워서 이기는 날이 돼야 돼요. 이제는 주일날 무슨 뭘 지키니 안 지키니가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을 만남으로써 하나님과 교제함으로써 뭐 해야 돼요? 죽음을 이기고 고통을 이기고 이제는 이제까지 소극적으로 안식일을 지키라 쉬라 하나님과 교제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는데, 의미를 갖고 있는 그 목적이 뭐냐? 주의 날로 십자가 죽음에서 살아나는 날, 고통에서 싸워서 이제는 적극적으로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영적 전쟁을 해서 이 나라를 하나님 땅으로 하나님 나라로 만들어가는 날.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제는 지금 말이요, 참 미래의 소망을 누가 가져요? 우리가 가져요. 죽으면 천국 가고 예수님 오면 여기에 새 하늘과 새 땅과 새 하늘이 이루는 거예요. 그런데 뭐요? 지금 나에게 죽은 다음에만 이루어진 게 아니고 이 세상에서 주의 날이 있으면 이것을 먼 미래에 될 것을 우리는 믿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 코로나 때문에 뭐 질병도 이런저런 질병도 있고 예배도 못 드리고 또 뭡니까? 또 가정도 결혼한 지 얼마 안 되는데 뭐 직접 기대를 했는데 전부 실망한 거야. 너무 자세히 하니까. 그러니까 뭐 헤어지려고 하고 또 애를 몇 명 낳았는데 남편이 또 사업도 못하는 주제에 다른 여자한테 빠져가지고 그러니 가정이 파괴되고 이런 걸 보면서 뭡니까? 언제 각 사람마다 보면 질병 때문에, 재정 때문에, 뭐 가정의 문제 때문에, 이런저런 관계 때문에 다 쑥대밭이 되고 그러고 있어요. 믿는 가정이나 안 믿는 가정이나. 그런데 우리는 뭐요? 미래의 소망을 갖는 거예요. 천국의 소망을 갖는 거예요. 언젠가는 이루어진다 이거요. 이 믿음이 왜 안 되나, 왜 안 되나 소극적으로 생각하면 그런 거예요. 이것을 뭐예요? 가만히 있지 말고 빠개어서 공격해서, 이제는 소극적이 아니에요. 예수 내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면 할렐루야. 언젠가는 된다요. 사업도 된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이 믿음을 끝까지 갖는 거예요. 안 되면 죽어서 더 큰 영광을 줄 것이고 더 좋은 걸 줄 것이고 할렐루야. 우리의 믿음은 되고 안 되고 수준이 뛰어넘는 거예요. 하나님을 경험하고 작은 걸 통하여 경험하고 경험하면 더 큰 능력을 주는 거예요. 우리가 싸우는 거 하나님이 시험하고 연단시킬 때 뭐요? 편안하면 자빠져 있어 기도도 안 해요. 가장 문제가 지금 뭡니까? 하나님께 예배하잖아요. 하나님께 기도하잖아요. 기도가 안 나온다는 얘기 왜 그래요? 여기 안식이 나중에는 히브리서 4장에 나와요. 만약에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주었으면 안식이 필요 없다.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도 저 미래의 소망 안식이 남아있도다. 할렐루야. 진정 최고 오리지널 천국은 남아있어요. 그러나 여기에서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광야에서 그의 음성을 듣고 강팍하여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의 기적과 안식을 못 누렸다 이 말이요. 꼭 가나안 땅에 들어가 안식을 누리는 게 아니라 어디에서 지금 안식일을 지키니까 기적을 일으키잖아요. 기적으로 안식을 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럼 뭐요? 광야에서도 안식을 이루려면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뭐 하지 마라? 오늘날 강팍하지 말라. 그런데 그것이 시편 95편 11편에 다윗이 또 말해요. 그때 광야에서 그의 음성을 들을 때에 강팍하고 완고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음성이 무엇인지 문제가 생길 때마다 하나님께 원망하고 모세한테 원망한 그들이나 우리들이나 너희들이나 똑같지 않냐 이 말이에요. 이게 뭐요? 우리가 문제가 있어도 바라보는 시각으로 아하, 이거 나보고 싸워서 이기라는구나. 하하, 이것을 지금 어떻게 받아들이냐 해석하느냐가 하나님의 말씀에 있다 이 말이요. 할렐루야. 그래서 그의 음성을 듣거든 강팍하게 말고 완기하지 말고 믿음과 결부하라 이 말이요. 믿음으로 바라보라 이 말이요. 믿음의 시각으로 해석하라 이 말이요. 할렐루야.
그래서 이걸 순종할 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난다. 그러면서 4장 13절부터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심령과 골수를 찔러 쪼개고 모든 것이 드러난다 이 말이에요. 만물을 해결할 방법이 거기에 있고 진단이 있고 의사가 진단하잖아요. 진단이 있고 해결 방법이 있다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뭡니까? 오늘 우리는 지금 안식을 누리는 거예요. 안식을 정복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생각을 바꿔버려요. 왜 항상 돈을 재정을 막아야 되는데 팍팍거리고 힘들고, 하나님이 연습하는 거예요. 지금 능력을 주려고. 그러니까 능력을 주니까 뭐요? 병으로 고생하다가 기도하다가 능력받는 사람이 안 좋으니까 병 나는 거고, 또 내가 힘든 과정을 통해서 힘든 사람의 마음을 하니까 돈이 많이 벌었을 때, 하나님 복 주셨을 때 이것을 흘려보내고 통로를 하니까 복의 축복이 돼서 천하 만민을 그를 통하여 복받게 하는 축복의 근원이 된다 이 말이요. 할렐루야. 아멘. 항상 쪼들리지, 항상 힘들지, 항상 아프지 하니까 믿어도 안 되네, 기도해도 안 되네, 그러고 자빠졌다 이 말이요. 그러니까 우리는 뭐요? 우리는 연약할 때는 그렇게 되지만 말씀이 임하고, 어떤 말씀이 임해 그냥 성경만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이, 하나님의 레마의 말씀이, 응답이 딱 왔을 때 그건 응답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에게 안식이 중요하고, 안식을 얻으려면 끝까지 믿어버리는 거예요. 생각을 바꾸는 거예요. 아멘, 아멘. 저 마지막 한 가지만 예화로 드릴게요. 선한 목자교회라고 유기성 목사님이 그 양반이 대학원 다니고 있는데 그만둬라 해가 1등하고 있는데 성령의 음성을 듣고 그만두고 자 부산에 갈 수도 없는 거예요. 조건상. 있다가 안산에 있다가 또 선한 목자교회 거기에서 한국에 지금 최고로 뜨는 목사님이지 않습니까? 최근에 사모님도 돌아가셨대 갑자기. 그런데 이분이 장로님 거기 비투성인데 갔어요. 그런데 거기가 지금 얼마나 클릭수가요? 100만 대요, 100만 대. 설교가 뭐 유창하고 지식이 많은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하나님과 교제하는 음성을 자기가 듣고 그 말씀을 주는 거예요. 이분이 장로님도 65세에 은퇴하는데 나도 65세에 은퇴하겠다. 7년 전부터 준비했대. 준비해서 뭐 했느냐? 이번에 김다희 목사 42살짜리를 미국에 있는데 거기서 몇 년, 7년 동안인가 훈련받고 목사 안수받고 미국 가서 있는데 5명짜리를 200명을 부흥을 시켰대. 그리고 여기 선한 목자교에서 부교역자로 있을 때 기도하는데 그러더래요. 1년치 사례금을 드려라 하더래요. 아니 전도사가 무슨 돈이 있어요. 그래서 고민하다가 결정을 했대요. 그리고 나서 교회에 있는, 마침 교회에 와 있는 자기 사모한테 하나님이 지금 나한테 뭘 줬는데 얼굴이 벌써 안 좋더래. 근데 하나님은 그러셨다면 하라고. 그 다음에 먹고 살 길이 없으니까 날마다 기도하면서 힘들게 지낸 거예요. 그런데 뭐요? 이 사람이 지금 후임 목사로 결정이 됐어요. 2년 후에 거기에, 야, 이걸 보면서 유기성 목사님도 대단하고 그 후임 목사도 대단하고, 야, 정말 한국의 대형교회 썩었다, 교회 썩었다 뭐 했지만은 이런 분이 한 분 나타나고 그 후임자들 이런 사람이 있다 이 말이요. 할렐루야. 우리 다 같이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우리.